자. 우와. 우와. 우와, 이거 되게 넓다. 하나하나가. <laughs> 이야.
소리가 절로 나?
어, 어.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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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우와. 짠. 으쌰. 우와. 우와. <laughs> 이걸 아침마다 건너간다고?
이게 제일, 제일 빠른 길이야.
어머.
<laughs>
어마야. 어마야.
너도 운동하시려면 사뿐사뿐 갈 거야?
어. 아니, 은근히 내가 이런 거를 조금 무서워해서.
몰랐다, 얘 소방서.
이야.
어, 여기, 여기, 거기, 거기.
어, 그 나는 옛날보다 용됐다, 나 옛날 완전 후들후들 거렸었는데. 이야. 어. 같이 가. 같이 가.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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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날 잡아줘.
자.
자. 자.
제일 뭐, 제일 안 변한 애가 왜 이렇게 뭐 해줬어?
우와. 우와. 어마야. 여기 왜 이렇게 넓어?
근데 영경아, 너 후레쉬가 아예 안 나온다.
나 안 나오는 시간?
이 영상, 이 영상 틀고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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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공사 중이구나.
와. 어디야, 이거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공사 중인지 몰랐어.
와. 와.